안녕하세요. 5월 7일 금요일 주말 아침 굿모닝 아침 인사 이태기입니다. 오늘 왠지 모르게 아침 인사를 하는데 기분이 가볍고 <laughs> 그리고 또 한결 미소가 많이 보여지는 건 주말이기 때문이겠죠. 네, 참 이 주말이 뭔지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가볍게 만들어줍니다. 여러분의 기분을 어떠실지 궁금하고요. 여러분 인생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선택을 통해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거겠죠. 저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수많은 귀로, 선택의 기로에서 이쪽 길, 저쪽 길, 양쪽의 길 중에서 막 고민했던 적도 있었을 거고, 그리고 고민하다 못해 막 선택을 아직 아예 못했던 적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도 나름 인생을 살아오면서 나름 지혜롭게 지금 내린 결론이, 인생에서 뭔가를 선택을 해야 되나 보다. 선택을 해야만 좋든 안 좋든 결과가 나오구나. 선택을 하지 않으면 아무런 결과도 나오지 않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말해서 어떤 것이든 자신감 있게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. 자신감 있게 했는데 그 결과가 비록 좋지 않더라도 그것에 만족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. <laughs> 이거 하나만큼은 결과로 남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기왕에 해야 될 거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, 선택을 했다면 그게 후회 없이 정말 즐겁게 그리고 모든 걸 바쳐서 해야 되는구나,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한 것일수록 좀 후회가 좀 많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은 짧게, 선택은 빨리 해야 되나 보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기왕에 했다면 거기에 온전히 내 힘과 열정과 에너지를 담아서 해야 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러지 않고 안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는 나중에 미련도 많이 남고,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좀 뭐랄까요, 아킬레스건, 안 좋은 추억, 이런 것들로 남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의 이제 앞으로의 그 모습, 인생은 좀 그런 것들에 초연해질 수 있고 가볍게 그냥 도전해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해보고 싶다, 이런 생각을 요즘 많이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선택의 기로에 서서 어떻게 하시나요? 많이 빨리 깨달으신 분들은 빨리 선택을 하셔서 인생의 즐거운 선택을 하셨을 분들도 계실 거고, 아니면 막 갈등과 번민 속에서 시간을 많이 허비하셨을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 과거는 과거일 뿐 지금부터 즐겁게 재밌게 뭔가를 만들어 나가신다면 앞으로의 인생이 훨씬 더 행복하고 또 즐거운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주말 아침입니다. 주말 아침만큼 좋은 날이 있을까요? 네, 싱그럽고 상쾌한 아침 기분 그대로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또 새로운 한 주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.